1200조 유벤투스 출발합니다. 유벤투스는 민첩과 짧은 패스가 올라갑니다. 원톱의 비알리, 공미의 지단 둘 다 LE 시즌을 가셨고 양발 자원에다가 비알리 능력치가 진짜 좋죠. 이번에 밸런스까지 좋아졌다고 하는데 밸런스가 140이 넘어요. 단점이 없어진 비알리 같은데 헤더도 되고 양발에다가 커브 좋고 중거리도 되고 뭐 부족한 게 없죠 비알리. 지단도 역시 좋고 스피드 빠르고 중거리 되고 지단도 역시 좋죠. 스피드, 뭐 중거리, 커브, 패스, 헤더도 140 나오고 몸싸움도 둘 다 137 찍힙니다. 비알리 220조, 지단 225조. 윙어는 델피에로와 네드베드, 또 양발 자원이죠. 스피드 빠르고 중거리 150이 찍히는 네드베드. 패스도 잘 뿌리고 커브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몸싸움, 헤더를 보시면은 네드베드가 든든하겠죠. 둘 다 스태미너 문제없고 델피에로 74조, 네드베드 85조. 볼란치는 마르키시오과 칸셀루 둘 다 스피드 잘 나오고 중거리 140. 공격진들 전부 다 중거리가 140이 넘어요. 패스 잘 뿌리고 커브도 나와서 가마차기 잘 되고 헤더 능력치만 조금 아쉬운 마르키시오. 둘 다 수비력은 나오죠. 마르키시오 60조, 칸셀루 85조. 센터백은 바르찰리 9카, 루시우는 10카를 가셨습니다. 바르찰리는 역동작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비력을 보시면 부족한 게 없는 2명. 바르찰리 53조, 루시우 167조. 풀백은 캄비아소랑 잠브로타 또 양발입니다. 풀백까지 양발로 세팅해 주셨고 둘 다 스피드 잘 나오고 크로스 커브 잘 나오는 거 캄비아소고 잠브로타는 커브가 좀 낮아요. 수비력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 캄비아소 8조, 잠브로타 18조. 골키퍼는 슈체스니 급여 7짜리 13카를 사용 중이시고 골키퍼 능력치 110대 나와줍니다. 키가 196, 가격은 200조 합니다. 전술은 밸런스 긴패스, 포메이션은 4-2-2-1-1. 톱은 뒷침 넓은 지역, 공미는 자유 역할에 펩바간 침투, 윙어들은 측면 위치에 뒷침, 풀백들은 오버랩, 볼란치들은 공격 가담에 센터 커버.
We fell out of love like shooting stars came crashing down, and we're building back up again now. And we're building back up again now.
A man who on every occasion has given the best that he has.
I'll be right beside you.
You got me trapped inside this spell. Now I feel it. Now I feel it. Your demons trapped.
And I know that it's only just begun. 'Cause if you think that loving someone else could ease your mind, let me just remind you, dear, all the
If you go to war, then I'm going with you. Pick up my sword, yeah, there's nothing I won't do.
You ruined my childhood. You'd hurt me and do it all over again. Always seemed angry and mad, but I know deep down you are so sad. You are so sad. Happy people don't do shit like that. So stop dragging me down. So stop dragging.
I know you want me.
방금 핸들 <laughs> 아니야?
Oh, I got lost on a winding road in the dark of night with the stars aglow. Heaven's up above, got me below as I head to you, like the river flows. Blow it up.
1200조 유벤투스, 뭐 선수들이 안 좋으면 안 될 구단 가치죠. 근데 비알리, 제가 이 아래 시즌 비알리는 추천을 안 드리는데 이 LE 시즌 비알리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스피드, 중거리, 감아차기, 헤더, 발리 뭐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이게 밸런스가 올라가니까 버티고 공격을 계속 이어나가는 게 장점이었고 헤더 잘 넣네요. 이거 이탈리아 공격수 고민이신 분들은 이 비알리 이 시즌 꼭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다른 선수들도 다 제 역할 잘해줍니다. 그리고 수비라인 바르찰리랑 루시우, 바르찰리 역동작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몸싸움 부딪히면은 수비가 됩니다. 루시우도 성능 잘 나왔고 풀백도 이상 없었고 슈체스니도 좋았고 뭐 단점이 없었던 유벤투스였습니다.
Like me, our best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